시간은 금방금방 지나가니까는 너무 처지지 마시고 저는 마음 다스리면서 올해는 좀 나를 수양하는 연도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항상 화이팅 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울산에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충신당 천왕할매 학생도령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하반기 운세 이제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요. 또 오늘은 또 어떤 띠 한번 준비해 주셨을까요?
오늘은 닭띠요.
닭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닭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그럼 닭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전에 좀 이분들의 좀 어떻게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좀 이거를 좀 뭐 성격이나 뭐 그들만의 뭐 성향 이런 같이 비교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닭띠분들은 이게 좀 나눠져 있는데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소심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닭띠분들이 소심해가지고 할 말은 여기 같이 찾는데도 다 뱉지 못하고 속으로 막 앓고 꽁꽁꽁꽁꽁꽁꽁 앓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닭띠들이 무서운 거는 닭띠들이 눈이 돌아버리면은 끝이 없어요. 닭띠들은 눈이 돌아버리면은 내가 니를 안 본다 생각할 정도로 갈바요.
어,
우리 부산말로 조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조금 닭띠분들은 성격을 컨트롤할 필요는 있어요.
음,
소심도 하지만은 항상 속으로 앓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한번 터지면 삶이 열다고 터질 뿐인 기라.
아,
근데 닭띠분들은 돈에도 힘들었을 거예요. 왜? 안 나갈 돈이 좀 나갔어야 된다든지, 안 나가야 될 돈이 쓸데없는 불필요한 돈이 나갔어야 된다든지, 생각지 못한 돈도 나갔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자체적으로 보시면은 생각도 많고 소심하고 항상 뭔가 내가 왜 이럴까 하는 마음을 갖고 산단 말이라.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닭띠를 할 수 있지.
아, 그래요? 닭띠분들 쉽지는 않네요, 선생님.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이분들은 좀 이 대인관계, 인간관계 좀 걱정될 것 같은데 좀 어떨까요? 좀 원만한 편일까요, 좀?
닭띠분들은 원만하다 뭐 안하다라기보다 이제 그냥 말 그대로예요. 자기가 항상 이 사람은 닭띠는 누구에게 피해를 주지 못하는 거야. 속으로 그냥 삼키고 있다 했잖아.
음,
그러니까는 대인관계에서도 항상 자기가 그냥 자기가 지고 들어가는 거야. 그냥 아, 막 누가 막 뭐라 하면 아, 니 잘났다 그래. 그냥 나는 그냥 아, 네, 네 하고 속으로 막 아유, 알았다. 그래, 니는 시벌이라 나는 그냥 가만히 있을게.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인관계에서도 그렇게 큰 트러블이 없는 거야. 왜냐하면 닭띠는 항상 숙이고 들어가니까.
음,
그렇다 볼 수 있지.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좀 이 닭띠분들만의 좀 이분들의 장점 이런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은 내가 했잖아요. 대인관계에서는 소심합니다. 소심한데 애인관계, 연인관계에서는 또 표현을 잘합니다.
음,
표현을 잘하고 막 나서요. 나서고 하기 때문에 닭띠분들 자체가 이게 좀 이게 많지. 양은 냄비를 할 수 있지. 사람이 막 좀 여러 가지의 팔색조 같은 그런 매력을 가졌달까.
어,
그러니까 좀 많이 뒤바뀔 수 있는 게 닭띠라 보여서 닭띠는 자기 성격을 몇십 가지로 나눌 수도 있어요.
음,
그런 게 자기 마음대로 뭐 팔색조 뭐 이렇게 돌리는 것도 할 수 있는 것도 그것도 장점이지.
그렇죠. 그럼 이분들의 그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하지만 그 단점은 그 팔색조 매력을 펼치지 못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 닭띠는 자기가 맘만 먹으면은 이렇게 저렇게 바꿀 수 있는데 그 단계를 넘어서지 못하고 그냥 거기서 항상 그 우물 안에서만 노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단점이죠.
아,
그리고 후회를 많이 해요. 닭띠들은. 해놓고도 후회를 많이 하는 게 닭띠예요.
음,
저질러 놓고 쉽게 말해서 내가 오늘 백이 너무 마음에 들어. 백을 샀어. 백을 사서 그냥 기분 좋게 있으면 돼. 근데 닭띠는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하는 거야. 내가 이게 맞나? 괜히 샀나? 왜 이게 나한테 그걸까? 자꾸 이렇게 막 생각을 하는 게 그런 게 좀 단점이지.
음, 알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이제 하반기 운세인데요. 그 전에 이제 올해 상반기, 이 올 한 해의 운기는 좀 어떻게 시작이 됐을까요?
올해 상반기에는 자체에서는 직장, 직업, 취업 문제로는 조금 힘들었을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데를 안 가진다든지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못 갔다든지 조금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들었을 수 있어요.
음,
돈도 그렇고 뭐 직업을 안 댕겨 직장을 안 가면은 뭐 돈이 없으니까 어쩌겠노.
어,
그래 그거는 뭐 따라오는 그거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다면 이번 하반기 때 닭띠분들 좀 많이 기대해 보실 것 같은데 이번 하반기 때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선생님?
닭띠분들은 올해까지는 그냥 넘어가야 돼요.
어,
올해까지는 그냥 넘어가셔야 되고 내년도를 좀 기다려 보세요. 저는 내년도를 좀 기대해 보시면 좋겠고, 제가 이제 그렇다고 거짓말 할 수는 없으니까는 뭐 무조건 좋게 말해줄 수는 없잖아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뭐 좋게 말해줬는데 아니면 내 욕밖에 안 할까 아이가. 있는 그대로 말해줘야 된단 말이라. 그러니까는 닭띠분들은 올해 마지막 한 해까지는 조금 인간 때문에 힘들고 돈 때문에 힘들고 직장 때문에 힘들 거예요. 근데 내년도에 넘어가면서부터는 뭔가 풀릴 수 있으니까는 그거를 나는 좀 기다려 보세요.
그건 이번 하반기는 좀 성급하게 나서지 말고 좀 기다리는 게 좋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알겠습니다. 지금 선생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내용은 근데 좀 전체적인 닭띠분들의 운세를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이게 또 사주를 놓고 본다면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또 정반대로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사람마다 또 뭐 이름이나 다 성별이 다 다른 것처럼 이제 사주도 다 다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맞죠. 맞아요.
그럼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개별적으로 연락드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 주세요.
지금 마지막으로 이 닭띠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해주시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닭띠분들은 또 하반기까지 힘들다고 너무 처지지 마시고, 아, 또 나는 내년부터 다시 풀리는구나 생각을 하시고, 눈 후딱 감아다 뜨면 또 그 다음 연도고, 또 눈 후딱 뜨면 또 그 다음 연도예요. 시간은 금방금방 지나가니까는 너무 처지지 마시고, 저는 마음 다스리면서 올해는 좀 나를 수양하는 연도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했고요. 또 다음에 다른 띠 분들도 한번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